인기 웹툰 작가이자 유튜버로 활동 중인 침착맨, 본명 이말년, 이 유튜브 방송을 장기간 쉬기로 결정했습니다. 침착맨은 최근 자신이 관리하는 팬 커뮤니티인 치마하를 통해 이 소식을 팬들에게 공지했습니다. 그는 이번 주 방송을 마지막으로 장기 휴방을 하려고 합니다라고 밝혔으며, 정확한 휴방 시작일은 구월 이십칠일로 예상되며 추석을 포함한 약 이 개월 동안 휴식을 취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휴방에 대해서는 복귀 일정은 밝히지 않을 것이라고도 언급했습니다. 침착맨은 휴식 기간 동안 불침번 시스템과 인물별 매드무비를 도입할 예정이라며 최근 삼 개월 동안 새로운 전문가들을 영입하고 회사 내부를 정비하여 침착맨 채널이 그의 없이도 체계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침착맨 채널과 부수적인 채널들은 그에게 매우 소중한 대상이며 현재 진행 중인 추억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처음 시작한 것이 그리 간단하지 않았고 이를 끊기 어려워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침착맨은 애정을 들인 지가 이미 십 년이 지났다. 이전에 침착맨은 지난 칠월 주호민과 관련된 논란이 생겼을 때 주호민을 지지하고 있지 않다는 입장을 표명하며 논란을 회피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발언은 일각에서 주호민을 옹호하는 것으로 해석되어 논란이 확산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침착맨은 팔월 초 개인 방송에서 휴식의 이유에 대해 정신적인 부담이나 원망하는 대상이 아니라 단순히 업무량이 많아서 휴식을 취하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팬들에게 연결하지 말라고 조언하며 이러한 결정을 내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